내일부터 시작되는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을 위한 코로나십구 백신 예방접종을 앞두고 부산과 인접한 양산에서도 모의 훈련이 실시됐습니다. 도농 지역으로 고령 인구가 많고 면적이 넓은 특성을 감안해 여러 가지 고려할 점들이 많았다고 하는데요. 미리 실시된 모의 훈련 현장을 정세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경찰과 군부대의 삼엄한 경비 속에 백신을 실은 차량이 접종센터에 도착합니다. 마치 아기를 다루듯 조심스럽게 백신이 접종센터 내부로 옮겨집니다. 이어 각 마을별로 접종 대상 어르신을 태운 차량들이 속속 접종센터로 도착합니다. 한 분씩 간격을 유지하며 확인 절차와 등록 등의 접수 과정을 거쳐 접종에 들어갑니다.
혹시 오늘 아프신 곳 있으세요?
없습니다.
코로나 걸리신 적은요?
없습니다.
이 주 이내 다른 접종 받으신 거 있으세요?
없습니다.
네.
이처럼 한 분 한 분 자원봉사자들이 옆에 붙어서 일일이 확인을 하다 보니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일 대일로 이렇게 붙어가지고 전담 인력이 여기 접종하기 전 예약부터 접종, 집에 가는 것, 귀가까지 전부 다 책임져야 되는 그런 시스템으로 구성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본격적인 접종을 앞두고 여러 차례 모의 훈련을 실시한 양산시는 아직도 안심하기에는 이르다는 분석입니다. 최대 관건은 역시 어르신들의 이동입니다. 버스와 지하철 등 대중교통 접근성을 고려해 접종센터를 접근성이 가장 좋은 도심 한가운데 양산 종합운동장으로 잡았습니다. 문제는 도심 곳곳에 퍼져 있는 산으로 인해 대중교통편이 아예 없거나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들입니다. 때문에 읍, 면, 동별 집결지에서 접종센터까지 전세버스를 투입했습니다. 여기에 고령의 어르신들을 위한 배려는 끝까지 안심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서류 작성하는데 글자가 적다 보니까 잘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힘들 것 같아서 저희들이 도움을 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동하시는 부분들에 힘들다 보니까.
양산시는 모의 훈련 과정에서 드러난 문제점들에 대한 개선책을 마련하고 내일부터 하루 육백 명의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에 대한 접종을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엠비씨 뉴스 정세민입니다.